오늘 영상은 제가 생각하는 롤 티어 방향성에 대해 얘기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주변에 주 챔피언이 아니면 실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원챔 분들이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왜 이런 경우가 발생할까요? 대부분 사람들이 챔피언을 연습할 때는 머리를 박으면서 연습해요. 처음엔 잘 모르니까. 내가 일 렙 때 박으니까 이겨. 혹은 몇 렙부터 이겨. 본인이 이기는 경우, 지는 경우만 기억해요. 이렇게 데이터를 쌓으면은 다른 챔피언을 할 때 데이터가 의미가 없어져요. 데이터는 그 챔피언으로 이기는 경우를 기억했는데 그 챔피언 말고 다른 챔피언을 할 때는 언제 이기는지 모르니까 다시 머리를 박아보면서 하는 거죠. 이게 잘못된 방식은 아니에요. 효율이 나쁜 거죠. 모든 챔피언으로 이기는 경우의 수, 지는 경우의 수를 다 해봐야 아는 거니까. 중요한 점은 우리가 죽을 경우, 혹은 이길 경우, 킬을 딸 경우 왜 죽었는지, 왜 이겼는지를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 내가 일 렙 때 지속딜이 강하고 상대방은 지속딜이 약한데 스킬 쿨 길어서 그때 싸움을 걸어서 이겼다. 상대 챔피언은 지속딜이 센데 내 챔피언은 지속딜보다는 견제형인데 물려서 죽었구나. 내 챔피언의 스킬 쿨이 요정도인데 내가 쿨일 때 들어오면 되게 약하구나 등등. 상대방 챔피언의 특징과 내 챔피언의 특징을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이 챔피언의 특징을 알아야 파해법과 내 플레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어요. 저는 챔피언을 연습할 때 크게 세 가지로 나눴어요. 지속딜, 순간딜, 견제딜 이렇게 세 개로 나누고, 지속딜은 붙어서 지속딜을 해야 유리한 챔피언, 지속딜이 센 챔피언들, 센 챔피언들 있죠. 뭐 잭스나 등, 잭스나 원딜들 특히. 그리고 뭐 순간딜은 순간적으로 딜을 우겨넣고 빠지고 스킬 쿨 동안 이제 힘이 좀 빠지는 챔피언, 레넥톤, 또 폭딜 뭐 있죠? 뭐 조이 같은 애들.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견제딜은 안 물리는 게 제일 중요한 챔피언들, 오리아나, 뭐 신드라, 보통 메이지가 여기 많이 속하죠. 이걸 바탕으로 상대법 혹은 플레이 방향을 정하는 거예요. 세세한 것은 해보면서 데이터를 쌓는 거예요. 그리고 내 라인뿐만 아니라 다른 라인 데이터까지 쌓으면은 내 라인뿐만 아니라 모든 라인에 대한 상성을 알고 이거에 따라 이제 전략을 짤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를 연습하셨다면 두 번째는 이제 각을 좁히는 거예요. 각이라 하면은 뭐 킬각도 있고 로밍각, 한타각, 되게 각들이 되게 많잖아요. 이런 각의 확률을 높이는 방법인, 방법인데, 자, 영상을 먼저 보실까요? 제드가 bottom 백업을 가는 상황인데 bottom에서 사건이 터져도 제드는 여전히 bottom을 가고 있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제드까지 죽게 되죠. 여러분들이었으면 백업을 갔을까요? 혹은 가다가 돌아갔을까요? 언제부터 돌아갔을까요? 어떤 분은 자르반이 잘리자마자 돌아갔을 거예요. 어떤 분은 bottom에 거의 도착했다가 도망가거나, 아니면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bottom에 계속 있다가 같이 죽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저였으면은 애초에 안 갔을 것 같아요. 근거는 되게 많이 있었어요. 시야가 없다는 점, 빅토르가 안 보인다는 점, 내가 도착할 때쯤이면 이미 한타가 끝나 있을 거란 점, 뭐 여러 가지 점이 있지만 중요한 점은 티어가 높을수록 이러한 근거를 더 많이, 더 많이, 그리고 더 잘 볼 것이고, 이거에 따라 내가 갈지 안 갈지도 정할 수 있는 거예요. 더 많은 각을 볼 거예요. 반대로 생각하면 티어가 높아지려면 이러한 각을 더 잘 봐야 된다는 의미가 아닐까요? 챔피언 숙련도만 있으면 뭐 할까요? 성장은 잘 됐지만 이러한 각을 못 본다면 성장차의 활용을 제대로 못하고 오히려 잘려서 상대방이 더 크, 더 커버릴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이러한 각을 잘 본다면 성장 차이도 뒤집을 수 있겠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이 시간을 이용해서 혼자 성장을 더 한다던가, 아니면 반대편 지금 같은 경우에서 bottom을 가는 게 아니라 뭐 top을 찔러서, 어차피 bottom은 죽었으니까 top을 찔러서 바-, top이라도 터트리던가. 자, 그러면은 여러분은 이 장면을 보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다면 백업을 갔을까요? 이제는 안 가겠죠. 이렇게 우리가 리플레이를 보거나 플레이하면서 점점 내가 잘못된 점, 아 이거 갔으면 안 됐다, 이런 피드백을 해가지고 각 보는 실력을 높이는 거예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이거 두 가지 말고도 또 여러, 여러한 또 요인들이 있겠지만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나머지는 제가 이후에 다른 영상에서 또 담아볼게요.